네덜란드의 레전드 루드 굴리트가 어제 인터뷰에서 손흥민에게 많은 칭찬을 했습니다. 굴리트는 레알 마드리드, 리버풀 등 빅클럽에서 뛰었다고 해서 손흥민 영입을 위해 토트넘과 여러 차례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협상의 실패는 손흥민의 결정이 아니라 다니엘 레비의 영향력 때문이었습니다. 당장의 이익만 챙기는 그의 경영 방식은 어리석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선수를 살 때는 최대한 값을 후려쳐서 싸게 사려고 하는 반면 팔 때는 어떻게든 최대한 값을 받아내려고 듭니다. 이 같은 경영 방식은 당장의 수익만 추구할 뿐이지 장기적인 방향성이 전혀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토트넘은 중소클럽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고 빅클럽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요소가 너무 많습니다. 우승, 트로피가 없는 것도 토트넘이 빅클럽이 될 수 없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제 팬들은 레비로 눈을 돌렸을 뿐만 아니라 그를 다루던 구단들도 레비와의 트레이드를 꺼리고 선수들도 토트넘 이외의 구단을 선호합니다. 지난 시즌 해리 케인은 훈련 불참을 포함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할 것이라고 강하게 표명했습니다. 다니엘 레비는 케인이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하는 것을 허락했지만 문제는 케인의 몸값으로 이적료를 무려 1억 6천만 파운드나 요구했습니다. 물론 맨시티 입장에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제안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손흥민은 스타로 꼽히고 있고 토트넘의 비장의 카드 역시 이적 시장에서 다니엘 레비를 통하지 않으면 다른 구단이 손흥민을 건드릴 수 없는 특별한 선수입니다. 손흥민만으로 토트넘의 이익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한편 손흥민은 뛰어난 기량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을 뿐만 아니라 훈련장에서 동료들에게 모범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런던에서 손흥민의 인기가 대단해서 토트넘을 대표하는 프랜차이즈 스타로 성장했고 아시아에서 손흥민의 위상은 모든 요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 전에 레비는 모든 결정이 레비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 직접 이적 제안을 할 수 있도록 빅클럽이 손흥민에게 연락하는 것을 막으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어떤 구단에서도 살 수 없도록 엄청난 가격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입니다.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